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오늘 1월 4일 일요일이고요. 내일 월요일장을 기준으로 해서 한화오션 대응 시나리오 말씀드리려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 금요일 한화오션은 1%대 상승으로 무난하게 마감을 했고요. 중요한 건 상승률이라기보다는 앞으로의 이 차트가 앞으로의 흐름을 방향성을 준비하는 모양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금요일장 차트를 바탕으로 해서 다시 앞으로의 흐름들 정리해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과 관련된 재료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시나리오와 각각의 매매 기준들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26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한화오션 화이팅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장 분봉 기준으로 한번 봤을 때 아침에 아래로 겁을 주고 오후에 위를 확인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장 초반에 한번 11만 1,500원까지 밀렸다가 다시 회복을 하면서 장중에 11만 5,400원까지 위를 찍어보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제가 이 패턴이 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 추세가 진짜 추세가 죽은 종목은 아침에 이런 식으로 한번 밀리게 되면 회복이 좀 약하고 아래로 흐르는 흐름이 보통 나타나거든요. 근데 한화오션은 아래에서 받쳐주는 힘이 보였고 위도 한번 테스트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금요일은 방향을 보여준 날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내일 우리가 쓸 가격 기준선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내일 장은 여러분들께서 감으로 하신다기보다는 이 기준선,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 기준선을 바탕으로 조건 매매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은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이평선, 중장기선이 우상향이고요. 최근 고점 찍고 조정 받은 뒤에 지금 에너지를 다시 모으는 박스권에 들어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주가를 움직이는 건 실적이라기보다는 좀 재료, 뉴스에 가깝겠죠. 지금 몇 가지 재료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뉴스들을 바탕으로 월요일장에서 어떤 식으로 심리가 붙을 것인지 이런 부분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겠죠. 60조 캐나다 잠수함 3월 판가름.
한국 방산 외교 시험대, 지금 캐나다 차기 잠수함 획득 사업 총 60조 원 규모이고요. 최종 제안서 마감이 3월 2일이에요. 이 뉴스의 결과는 상반기 이후일 수도 있겠지만 시장은 어떨까요? 항상 결과보다 먼저 움직이게 되죠. 결과 전에 기대감으로 한번 흔들면서 올리고 결과가 가까워지면서 이 변동성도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러한 초대형 프로젝트는 수주 성공, 실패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패키지 외교, 현지 MRO, 이런 현지화 같은 말이 붙으면서 시장 상상력을 굉장히 키운다. 이 부분을 주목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장에서는 이 재료가, 이 뉴스가 차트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미 조선해양산업 기술센터, 기술협력센터 이야기인데요. 핵심 키워드는 딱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력 양성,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도입. 그리고 미국 동부, 서부에 거점을 둬서 교육과 R&D를 각각 나누는 형태까지 잡히고 있죠. 이 뉴스는 내일 당장 상한가를 만들기보다는 한화오션이라는 회사가 단순 조선사가 아니라 미국 조선산업 재건 파트너로 포지셔닝 되는 재료예요. 그래서 4월 가동이라는 말이 계속해서 노출될수록 기관이 좋아하는 구조적인 좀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스토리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월요일장에 어떤 부분을 보셔야 되냐, 너무 복잡하게 보실 필요는 없고요. 이 상단 저항, 금요일 장중 고점권, 그리고 중심 박스 요 부분, 이 체결이 많이 몰렸던 박스권 구간, 그리고 하단 지지 11만 1,500원 금요일 저점 구간이거든요. 이게 이 세 가지가 내일 장의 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기준선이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에 따라서 상승 시나리오, 박스권 시나리오, 그리고 흔들기 패턴이 나오겠죠. 지난 최고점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못하셨다 보니까 금요일장 같은 날에도 많이 흔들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매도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변동성에 계속해서 재료 확인하면서 이런 변동성에 주의하시고 추가적인 상승분에 대한 흐름들 계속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흐름 체크하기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분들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26년도에도 실시간 대응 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저와 함께 이 한화오션이라는 회사를 같이 끌고 가면서 안전하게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587-3643입니다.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제가 알아보기 쉽게 여러분들 오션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한화오션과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이제 차트도 계속해서 보셔야겠죠. 수급까지 제가 정리해 드릴 거고요. 실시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도 말씀해 주시면 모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게 무료로 제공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션, 한화오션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흐름을 봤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털리는 자리가 보통 정해지거든요. 지금 이 구간이 이평선 근처에 있잖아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평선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중에도 계실 거예요. 21선, 지금 121선 깨졌다. 이거 손절해야 되네. 아니면 돌파했을 때 이거 매수 찬스인가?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계신 주주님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세력도 이거를 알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이평선을 가지고 매매한다는 거를. 그래서 세력들이 자주 하는 수법이 이평선 근처로 슬쩍 밀어서 여러분들 공포로 매도 버튼 누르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아래에서 다시 세력들이 받아주면서 캔들 모양 만드는 거. 그리고 다음날 재상승 혹은 박스권 장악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체크를 해주셔야 된다. 그럼 지금부터 조금 시나리오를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금요일장에 나왔던 최고점 구간 11만 5,400원을 돌파를 성공하게 된다면 이 위에서 버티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한화오션 같은 종목은 돌파가 나오게 되면 꼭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돌파 후에 개인 투자자분들 추격하시고 그리고 이 위에서 털어버려요. 그리고 다시 눌리는 거. 이게 전형적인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보유자분들께서는 상단이 열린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하시기보다는 일부만 분할, 익절하시는 거. 이거는 수익률보다 여러분들의 멘탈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돌파가 진짜 돌파라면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계단식 상승이 나와요. 이런 부분들도 확인을 하셔야겠고요. 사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 박스권 구간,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는 거. 이때 개인 투자자분들 제일 힘들죠. 올라갈 것 같은데 또 눌린다. 이 감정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흔들겠죠. 횡보장이 길어지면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요. 개인들의 조급함을 이용해서 아래로 한번 털고 다시 올리는 패턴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만에 하나 11만 1,500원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탈 후에 즉시 회복을 하는지 회복을 실패하는지 이런 부분을 보셔야겠죠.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하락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제일 위험한 부분이 내가 이 바닥권을 맞출 수 있다는 착각을 하시는 거.
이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바닥을 맞춘다기보다는 이 흐름이 돌아서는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월요일장에서 제일 주의하셔야 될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장 초반에 위로 한번 급등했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서 따라붙는 거 제일 위험하고요. 그리고 오후 되면서 음봉으로 눌러버리는 패턴 나오게 되면은 추격 매수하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손절 연쇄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 물량을 또 아래서 받아서 다시 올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일장 주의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수급을 보셨을 때 개인 순매수, 외국인 순매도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 초보분들께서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게 외국인이 팔았으니까 그럼 끝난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근데 한화오션 같은 종목은요. 외국인이 하루 판다고 끝나는 종목이 아니라 가격대를 어디에 두고 흔드는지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금요일장의 핵심은 외국인이 팔았는데도 불구하고 11만 1,500원에서 저점이 만들어지고 11만 5,400원 때까지 끌어올리는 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뭘까요? 아래에서 받아주는 수요가 있었다는 건데 지금 보시면 보험, 투신, 연기금 이쪽 기관 쪽에서 받아주는 흐름. 그러니까 기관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갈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뉴스가 좋다고 해서 항상 오르는 게 아니겠죠. 좋은 뉴스일수록 오히려 기대감이 선반영이 되면서 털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가격 기준선으로 대응을 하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일장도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너무 겁먹지 마시고 딱 이 기준대로만, 여러분들의 기준대로만 같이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단기 상단 근처에서 잡으신 분들, 저점에서 이미 들고 계신 분들, 신규 진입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주가가 사실 상승하다가 눌릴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는 전부 매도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거래량 고점에서 터졌을 때 분할 매도 하시고 일부 분할 매도 하시고 다시 눌림이 나왔을 때 공략하는 방식으로 이 흐름을 따라가는 매매를 하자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마지막으로 번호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010-6587-3643으로 제가 알아보기 쉽게 오션이라고 보내주시면 내일 장 대비하실 수 있게 실시간 흐름들 정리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매수 타점 그리고 어디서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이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화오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히든 종목은 단순히 GPU 회사가 아니라 AI가 현실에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자율 로봇, 자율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커질수록 부품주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시뮬레이션 쪽으로 수혜가 넘어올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의 연초에 너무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 로봇 소프트웨어 흐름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개를 제가 근거 자료랑 함께 앞으로 어떻게 해서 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사실 오늘 제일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시장이 어디를 볼 거냐에 대한 부분인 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시장은 항상 한 종목만 계속 올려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확장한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게 엔비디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로봇 쪽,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목, 솔직히 차트만 보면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우하향이네. 이런 종목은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맞습니다. 개인 기준에서는 안 사는 차트예요. 근데 세력은 바로 이런 차트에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관심도 없고 지금 거래량도 줄고 있고 가격 부담 없이 제일 모으기 좋거든요. 이 종목 차트를 자세히 보면요. 장기 하락 이후에 박스권을 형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장기 이평선, 지금 이 초록색, 빨간색 장기 이평선 위로 가격이 올라온 뒤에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 큰 하락 흐름을 지금 돌려내기 시작했다라는 신호입니다. 이 구간에서 특징은 이거예요. 바로 안 갈 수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 대신에 아래로 잘 빠지지 않는다. 그리고 어느 순간 방향이 나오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 세력은 보통 이렇게 움직입니다. 위로 한번 올려서 비싸게 팔고 눌러서 공포 만들고 조용히 1, 2차 매집, 그리고 방향 전환. 제가 보고 있는 이 종목은 지금 1차, 2차 매집 구간에서 방향 전환을 하기 전에 넘어가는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 아직 멀었죠? 차트 안 좋은데요? 근데 바로 그때 세력들은 준비를 끝냅니다. 과거에 셀바스 AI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도 하락 굉장히 길었고요. 관심도 없었고요. 차트 굉장히 안 좋아 보였죠. 근데 추세 한번 돌자 어떻게 됐어요? 시장 순식간에 재평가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은 당장의 급등을 기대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중간에 흔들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비중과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중에서 필요한 분들께만 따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총이 크지 않아서 많이 드리지는 못하고요. 하루에 일정 인원까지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요 번호거든요. 010-6587-3643 이 번호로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종목명과 함께 왜 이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지 체크 포인트만 간단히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바로 간다고 하면 굉장히 좋겠지만 만약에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은 박스권이 형성된 이후에 상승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왔냐, 나오지 않았냐겠죠. 거래량 실어서 앞에 구간 매물 잡아먹는 모습 나올 수 있으면 이거 뭐 한다? 바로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 커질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번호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010-6587-3643으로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